먹다 남은 음식을 재사용하는 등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업소 11곳이 적발됐다. 지난 8일 부산시는 지난 4월부터 5월까지 식품접객업소 225곳을 대상으로 남은 음식 재사용 등 수사를 실시한 결과 총 11곳의 위반업소를 적발했다고 밝혔다. 이번 단속은 음식점에서 이뤄지고 있는 남은 음식 재사용 행위 등에 대한 집중 단속을 펼쳐 음식점의 기초위생을 확립하고자 주야간으로 이뤄졌다. 기사식당과 국밥집, 정식집 등 한식류 식당을 위주로 진행한 결과 적발한 위반업소는 총 11곳이다. 이 중 먹고 남은 음식을 재사용한 업소가 8곳, 중국산을 국내산으로 원산지를 둔갑한 업소가 2곳, 신고 없이 일반 음식점으로 영업한 업소가 1곳 등이었다. 한 식당은 손님이 남긴 배추김치를 재사용해 김칫국을 조리했고 일부 업소는 식탁에 있던 반찬을 바로 다른 식탁으로 옮기기도 했다. 심지어 한 음식점은 단속 수사관이 식사하고 남은 반찬을 그대로 다른 손님의 식탁에 제공하려다 적발됐다.